던가. 카시라 빠른데.
그냥 제가 bottom에서 어그로 한번 끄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요. 애초에 지금 오브젝트 밑에 없어서.
징크스 징크스 하시면
아, 이거 봐.
에 죽었네.
아. 텔 탔어, 텔 탔어.
아, 이거.
노플 와봐요, 노플 와봐요, 노플 와봐요.
아, 이거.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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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저도 가요. 어, 저거 저거 공포만 걸으시면 나이스 땄다.
걸 나이스.
일로와 이 새끼야.
나 강타 없어.
잘 살렸지.
어?
아, 안, 안 들어갔네.
어, 씨, 더블 아껴놓고 잘했다, 씨.
그냥 이거 딜 넣, 이 딜 넣으세요 그냥. 저, 저 그냥 죽을게요. 살았네. 나이스. 아, 으.
나이스.
근데 유미궁 진짜 잘 썼다, 아까.
와, 이걸 이렇게 역관광할 줄은 몰랐는데.
<laughs> 씨, 저거 뭐야. <laughs> 저거 뭐냐고, 저거. 저 문소장.